네, 오늘 설교 제목은요, 제정신인데요. 제정신. 신명기 24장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요. 되게 흥미로운 율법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흥미롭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런 의미예요. 야, 이게 원래 신약에서 갑자기 나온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율법으로 법률로 명시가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거구나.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1000년 넘게, 이 신명기가 예를 들면 뭐 1500년 전, 그러니까 기원전 1500년 막 그때 쓰여졌다 그러면 예수님이 1000년 넘게 지켜온 율법들을 그 나름의 법치주의의 질서를 어지러뜨리신 거구나. 그러니까 좀 이해가 가더라고요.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범법자로 몰아붙였던 게 이렇게 원래 법에 있었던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시 해석하시니까 그런 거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흥미롭다라는 그런 감정을 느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께 드린 말씀 중에도 흥미로운 게 있어요. 제가 방금 전에 예수님이 그렇게 1000년 넘게 지켜져 온 율법을 그 법치주의, 율법주의라는 그 질서를 어지러뜨리셨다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신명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법들이 있잖아요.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여러 가지 법이 있는데 과연 1000년 넘도록 계속해서 완전히 이 법들이 지켜졌을까요? 근데 이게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이 신명기에 나와 있는 명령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켰다. 이게 지켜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키라고 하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되게 이렇게 약간 이런 거였구나라고 하는 느꼈던 말씀이 9장 7절과 9장 24절 보면은요, 신명기에 이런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막 법들이 나와 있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지금까지 당신들은 주님을 거역하기만 했습니다. 당신들은 이집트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줄곧 주님을 거역했습니다. 라고 아예 신명기에 너희들 계속해서 말씀 지키지 않았잖아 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걸 보고 또 약간 놀랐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율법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책에 있으면 구약을 보시면 모세오경부터 해서 엄청나게 많은 교리들이 있는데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요, 바이블 토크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헷갈리게 했던 게 뭐냐 하면, 우리 머리를 가장 지끈지끈하게 했던 게 뭐냐 하면, 아니 이 말씀들을 지금 이 세대 2023년도에도 이 말씀 그대로 지켜야만 된다는 것인가? 이거였는데, 이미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해서 주님을 거역하고 이 법률들을 이미 지키지 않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40년 동안도 계속해서 그 율법을 어겼는데, 그리고 나서 1500년이 흐른 예수님 시대에까지도 그 1500년 동안 이 율법의 많은 것들이 우리는 이거 꼭 지켜야 돼? 라고 의문이 들면서 말씀 보지만 사실은 거의 그 당시에 지켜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많고, 더 놀라운 건 하나님은 그걸 알면서도 너희가 지키겠느냐? 지키지 못할 거다 예상하시면서도 계명을 주신 것이다 라는 거죠. 지켜졌습니다. 이 말씀이 이게 아니라 지켜라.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말씀 보니까 못 지킨 게 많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그걸 알고 예상하고 계셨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다 이제 제 생각을 보태보면 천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이 법령들은, 이 법령이 생기고 천년이 지난 그 시간 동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 신명기 24장의 율법들은 과연 원한 그대로, 즉 여기 24장에 나와 있는 원한 그대로 유지가 되어서 예수님 시대까지 이어졌을까? 아니면 이것은 빼고 저것은 더하고 하면서 너덜너덜한 누더기 법안으로 이어져 오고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해방된 지 한 80년 가까이 되고요. 그러니까 헌법이 제정되고 법치국가가 된 지 한 70년 되니까 넘어가니까요. 가끔 어떤 뉴스가 나옵니까? 법이 막 개정됐다는 뉴스가 나오잖아요. 법이 바뀌었다고. 몇십 년 만에 법이 개정되어서 그동안 현실과 동떨어진 법이 많았는데 이번 법 개정을 토대로 해서 숨통이 좀 트이게 되었습니다. 이런 뉴스를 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1948년 7월 17일에 제헌절이죠. 헌법이 공표되고 그리고 나서도 10번도 넘게 그 법들이 계속해서 개헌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7, 80년 동안에도 새로 생긴 법안도 있고 없어진 법안도 있고 의미가 바뀐 법도 있고 발전된 법률도 있고 반대로 퇴행된 법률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이 신명기 또 모세오경 여기에 나오는 수많은 율법들은 그런 변화의 과정이 없이 전달된 것일까? 아니면 여러 가지 변화를 덕지덕지 붙였다가 또 떼었다가 바뀌었다가 그런 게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하면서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5절 말씀을 보면은요, 재밌는 말씀이 있죠. 아내를 맞은 새 신랑에게는 1년 동안 두 가지 특혜를 준다라는 거예요. 첫째는 뭡니까? 군복무를 면제해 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둘째는 노역에서 징집을 면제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를 뭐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1년 동안은, 결혼하고 1년 동안은 자유롭게 집에 있으면서 아내를 기쁘고 행복하게 해줘야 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유를 적어놨어요. 근데 기원전 1500년경, 지금으로부터 뭐 2000년, 2500년 전에 이 법안이, 3000년이 넘는 시기죠. 이 법안이 왜 있었을까요? 왜 이런 법안이 생겨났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3500년 후에 지금 우리가 이 말씀 볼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 하나님께서는 가정의 행복을, 부부의 사랑을 굉장히 중요시하셨구나. 야, 성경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3, 4천 년 전에 이런 말씀이 들어가 있었다는 정말 놀라운 생각이 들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은 역시 복지적인 면에도 상당한 관심을 가졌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지금 우리가 보면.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리고 모세가 누구한테 얘기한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을 때 최종적인 청중은 이스라엘 백성들인데요. 그 청중들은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의미로 받아들였을까요? 여러분들이 3500년 전에 이 말씀을 들었어요. 이 당시에는 신혼부부한테 기본적인 행복권을 주려는 게 아니라 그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어떤 목적이 있었냐면 출산을 장려하는 목적이었다라는 거죠. 출산 장려 정책의 하나로 1년 동안 이렇게 면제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출산을 장려하는 목적은 뭐가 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군사력을 유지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둘째로는 그 가정의 대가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함인 거죠. 전쟁보다 중요한 거, 국책 사업보다 중요한 거, 그것은 바로 먼저 군사력을 키울 수 있는 인구 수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읽으면 부부간에, 특히 신혼부부들은 서로를 행복하게 해야 되고 가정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뭐 나쁜 말은 아니지만 맞는 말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이 말씀 보니까 신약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이 내용을 언급하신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누가복음 14장을 보면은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큰 잔치 비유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사람들이 안 가겠다고 응하지 않으면서 뭐라 그래요? 여러 가지 변명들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24장 5절을 가지고 변명을 하더라는 거죠. 내가 지금 장가들었기 때문에 잔치에 못 가겠어요 라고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신약 누가복음 14장을 보면서 야, 별거 가지고 다 핑계를 대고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명기 24장 5절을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얘기한 게 아무런 근본 없는 핑계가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더라. 오늘 본문에 나온 5절의 법률에 근거해서 그 사람들이 나 지금 장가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잔치에 못 가요 라고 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튀어나온 말, 근거 없는 변명이 아니더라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좀 완전히 똑같지는 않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신명기 24장 5절 말씀하고 제가 지금 예로 들었던 누가복음 14장의 큰 잔치 상황하고는 뭐가 다를까요? 신명기에서는 군대에 징집되거나 나라의 노역에 징발되거나 했을 때 막 장가든 사람은 면제해 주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후로 1500년이 흐른 뒤에 예수님 시대에서는 그 계명을 군대라든지 노역이라든지 거기에다만 써먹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다가더라도 써먹었더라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잔치에 초대받아서 하루든 며칠이든 가는데 이제 막 결혼한 게 무슨 상관이겠느냐. 사실은 그냥 가기 싫어서, 아, 그 잔치 베푼 사람, 아유 난 싫어, 별로 가고 싶지 않아, 그래서 안 가는 건데 마침 이런 법이 있어요. 오케이, 잘 됐다. 그 법안을 갖다가 붙여서 이용을 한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누가복음에서 그 사람은 잘못이 있는 겁니까? 법을 멋대로 가져다 붙이면서 악용을 한 것일까요? 그런데 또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법률적으로는 아무런 잘못이 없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리나라도 1948년에 법이 개정된 다음에, 공표된 다음에 7, 80년이 흐르면서 변한 게 너무 많잖아요. 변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500년 동안 그 법이 문자 그대로 원한 대로 완전히 똑같이 이어서 계승됐을 것이라는 것은 확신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때에는 그렇게 장가 갔으니까 아내를 행복하게 하고 자녀를 낳아야 하니까 국가적인 일에서도 면제받을 권리가 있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신약시대까지 오다 보니까 다른 것들에서도 참석을, 동원을 면제받을 권리가 생겼을 수도 있었겠죠. 1500년이 흐르면서. 그러니까 법대로 말한다면 이 사람은 잘못한 게 없는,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4장에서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법대로는 문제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 마음에는, 너희들 마음에는 문제가 있다라고 누가복음 14장에서는 꼬집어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또 이제 그런 사건이 생각나더라고요. 요새 이제 어떤 변호사가 국가수사본부장에 임명이 됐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고등학생일 때에 학폭 가해자였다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임명이 취소됐잖아요. 그래서 그 아들에게 피해를 입은 학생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는데 그 가해자인 아들은 오히려 보란듯이 일류대학에 진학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살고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일에서 뭐가 문제가 된 거예요? 그 학교에서 가해자 학생한테 강제 전학을 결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들과 그 아버지 변호사가 전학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소송을 걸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소송에서 지면 재심을 신청하고, 재심에서 지면 또 행정심판을 신청하고, 이렇게 계속 재판을 진행시켜서 결정이 안 나게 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가해자는 그냥 학교를 졸업하게 되고 오히려 피해자가 못 버텨서 학교를 전학가는, 떠나는 일이 생겼던 게 지금 문제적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 불법입니까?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잖아요. 법대로 한 거잖아요. 법대로. 그리고 그 가해자가 자꾸 소송을 걸었는데 학폭 가해자가 전학 처분에 내가 이의를 제기합니다. 반론을 제기하는 그 소송은 또 왜 존재했을까요?
그 가해자도 혹시 억울한 면이 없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법적인 절차를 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반대 소송을 걸 수 있게 하는 법의 취지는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오히려 필요한 좋은 것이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다 법대로 했는데 피해자의 억울함이 해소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아니, 오히려 법대로 했더니 더 억울했더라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럴 때가 있는데 정말 얄미운 사람 중에 하나가 법대로 하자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아마 요새 드라마 중에서 모범택시라는 드라마가 그래서 이제 유행인가 봐요. 법대로 한다고 해서 다 맞는 게 아닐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을 보면은요, 마태복음 5장의 반대명제라는 게, 제가 가끔 반대명제라는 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어떤 거냐면요, 너희가 율법에는 눈은 어떻게 하라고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라는 말을 들었지만 반대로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누가 오른편 뺨을 치거든 어떻게 하라고 하신 거예요? 너희는 그것을 눈은 눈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왼쪽 뺨도 돌려대라 그러셨잖아요. 원래는요, 오른쪽 뺨을 맞으면 그 사람에게 오른쪽 뺨을 때리는 거, 그게 당시의 법입니다. 불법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준법이냐 위법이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 율법의 정신을 강조하면서 다시 반대로 나는 너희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라고 하시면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온전하게 완전하게 하러 온 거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사람이 생각해 보니까요, 기본적으로 이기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은 기본적으로 욕심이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요. 제 아내가 이제 2009년에 다음이를 출산을 했더니요, 나라에서 바우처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동사무소에 출생신고하러 가니까 이런저런 지원이 있으니까 혜택이 있으니까 사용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인가 되게 보니까요, 월마다 10만 원인가 뭐 20만 원인가 지원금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2, 3년 전에 코로나 터지니까 갑자기 나라에서 몇십만 원씩 지원을 해 주잖아요. 그러더니 이제 아예 최근에는 기본소득이라는 거, 몇십만 원이건 뭐 1, 200이건 기본소득이라는 걸 줘야 된다라고 논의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와 좋다, 아, 우리나라 좋은 나라네 그랬었는데 계속 받다 보니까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어? 왜 이번에는 안 주지? 이거 가지고 되겠어? 겨우 이거야? 라고 하면서 한동안 카타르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카타르에서는 아이를 낳으면 1억을 준다면서요. 그리고 출산한 여인에게는 평생, 평생 월 230만 원의 자녀 양육비가 지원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그러죠. 에이, 그 정도는 돼야지. 그래야 애를 낳지. 그런데 또 그렇게 되면 계속해서 이 정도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게 인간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하면 어쨌든 간에 1년 동안 너희 전쟁에도 또 국가적 건설 현장에도 차출 안 한다 라고 하니까 그땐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1000년, 1500년 흐르면서 그것 말고도 이것까지도 끼워 넣어줘야 되지 않겠냐? 그것 말고 이 정도 돼야 되지 않겠느냐? 왜 거기만 하냐? 다른 데도 착출 안다면 좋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 이제 막 결혼했어 라고 하면 면제받을 수 있는 항목들을 많이 첨가시켜 놓았겠죠. 그래서 예수님 시절에는 높은 사람이 잔치를 베풀어도 갓 결혼한 사람은 안 가도 됐을 정도가 된 것 같다라는 겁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아직도 24장 5절이면 도대체 설교를 언제까지 할 작정인 거냐? <laughs> 어제 설교 준비할 때부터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리가 들려서 5절만 설교하기로 했습니다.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을 용서할 수 있어도 배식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없다는데 제가 설교 본문을 공지하고 본문 배식에 실패한 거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24장 5절을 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교 제목이 제정신입니다. 제정신. 네, 얼마 전에 TV 드라마 대행사 종영을 했는데 마지막 회 보니까요, 그런 장면 나오더라고요. 주인공 이보영 씨가 주인공인데요. 광고 대행사 상무까지 올라가요. 근데 이보영 씨가 계속해서 약을 먹어요. 정신과 약을 먹는 거예요. 다른 일도 다 그렇겠지만 광고 대행사 일이 엄청나게 스트레스와 긴장이 있으니까 약이 없으면 버티지 못하고 그 약이 점점 강도가 세지는데 술까지 같이 먹어야 그나마 잠을 잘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몽유병 같은 부작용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런 약물 전력이 경력과 승진에 걸림돌이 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마지막 장면에서 서로 경쟁했던 상무가 회사 로비에 직원들이 다 모여있는데 그 이보영 정신과 약을 밥 먹듯이 먹는다면서 정신적으로 불안한 사람에게 이 회사를 맡겨도 되겠냐 라고 하면서 마지막 공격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데 하는 겁니다.
어떻게 결론이 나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랬더니 로비에 있던 직원들 중에 하나가 갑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3년째 정신과 약을 먹고 있는데 그러면 저도 이 회사에서 일할 자격이 없는 겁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다른 직원이 저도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저기서 저도 그렇게 약을 먹으면서 일하고 있다고 하면서 상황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제가 그 장면 보면서요, 이게 이제 이 작가가, 그 대행사 쓴 작가가 요즘 시대 사람들에게 상당히 위로와 소망을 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약을 그렇게 술과 같이 먹으면서 몽유병 같은 부작용이 생기는데도 어쨌든 약을 먹어야지만 정말 지금 이 세대가 약 없이는 못 사는 시대구나, 제정신으로는 못 버티는 시대구나, 여기에 대해서 이 작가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여행 갈 때 타이레놀이 없으면 못 가요. 타이레놀 안 가져가면 굉장히 불안해요. 갑자기 막 아플 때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아플 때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 안 먹을 때가 많지만 안 가져가면 불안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이 시대의 성경이라는 게 우리가 제정신으로 살 수 있게 하는, 우리를 이 시대에서 버티게 할 수 있는, 우리가 정말 성경 없이는 못 삽니다, 저도 그래요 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을 진짜 마치는데요. 신명기 24장 5절 말씀 보면서 제가 쭉 왜 이런 얘기를 했는가, 그리고 누가복음 14장 큰 잔치 비유를 얘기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은 겁니다. 좋은 의미의 말씀인데요, 구약에 그 말씀을 덕지덕지 누더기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또 신약의 말씀도 궤변 덩어리로 만들면서 신앙을 변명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지 않는가. 법대로 하는데 뭐가 문제냐고 그렇게만 얘기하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 이 성경의 저자인 하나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잔치에 가기 싫어서 멋대로 갖다 붙여서 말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 좋은 법률, 이 좋은 성경, 이 하나님의 정신, 이 좋은 예수님의 실천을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궤변으로 일삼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정신을 가지면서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는 저와 동행한빛교회 성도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할 텐데요.